자, 람다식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 이렇게 인터페이스 세 개가 있어요. 얘네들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상속받은 클래스를 객체 생성해서 막 사용해야 되죠. 근데 이거 클래스, 이거 딸랑 이거 method 하나 쓰려고 클래스 상속받고 별의별 짓을 다 해야 되죠. 걔를 생성하고 점 찍어서 Z를 호출하고 이런 번거로운 작업을 없애려고 람다식을 만들었어요. 자, 뭐 정리된 건 요 카페에 올려놨어요. 코드는 확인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인터페이스 inter1 있죠. inter1. inter1을 A라는 이름으로 생성하는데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게 함수예요. 매개 변수가 없는 함수. 지금 매개 변수가 없죠. 얘를 이런 내용으로 정의한 거예요. 이 함수의 내용이 얘라고요. 그래서 클래스를 만든 거예요. 인터페이스를 만든 거예요. 이게 람다식이에요. 자, 이거 자바에만 있는 게 아니고 많은 언어에 있어요. 근데 다양한 형태로 쓰여가지고 언어별로 따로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 있으면 그냥 이렇게 쓰면 된다고 넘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쓰지 마세요. 아직까지는 뭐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익숙해지면, 다른 프로그램에 익숙해지면 그때 좀 볼 일이 있고요. 타수를 줄일 수 있어서 쓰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요즘은 알아보기 쉬운 코드가 추세여서 뭐 사장될 줄 알았는데 이거 되게 오래됐고 많이 쓰더라고요. 사장될 것 같지 않아요. 이쪽으로 넘어올 것 같아요. 근데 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사장될 것 같은데 계속 살아남더라고요. 꽤 오래됐어요, 나온 지. 이제는 뭐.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자, 이 인터페이스 어때요? 사용하려면 상속을 봐야 되죠. 상속을 받아야 되죠. implement inter1 해서 G를 재정의 해야죠. 그리고 만든 클래스를 new 해가지고 instance에서 .g 해가지고 호출해야죠. 그럼 작업이 복잡하니까 인터페이스 A는 이렇게 써준 거예요. 그럼 이 인터페이스 찾아가 보면 G method밖에 없어요. method 여러 개 있으면 처리 안 돼요. 자, 그래서 요 G method, Z method 가셔가지고 걔를 얘로 재정의해서 인터페이스를 생성한 거예요. 그래서 A.Z 하면은 실행이 돼요. 뭐가 실행이 되겠어요? Z를 이런 내용으로 정의했으니까 화면에 inter1이 출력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거 B1 이렇게 했어요. 이거 앞에 게 매개 변수예요. 매개 변수가 한 개 있어요. 인터페이스 2가 보면 매개 변수 하나죠. 매개 변수 하나짜리 method를 재정의할 때는 없으니까 이거 괄호 해줬고요. 괄호 생략하고 B1 했고요. 생략하지 않아도 돼요. 이거 B1은 매개 변수 이름이에요. 자, 그리고 이 매개 변수를 함수 안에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method가 실행될 때 B1을 가지고 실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처럼 원래 여기도 중괄호로 묶어서 여러 줄 method 구현할 수 있어요. 근데 method가 하나니까, 아니 아니, 실행 내용이 하나 한 줄이니까 중괄호가 생략된 거예요, 얘네들은. 그리고 매개 변수가 하나니까 소괄호가 생략된 거고요. 원래 이렇게 써야 돼요. 자, b2.g 해가지고 b2에 있는 method 실행하고 싶으면 이렇게 실행하시면 돼요. 얘는 뭐겠어요? 매개 변수가 두 개 있는 인터페이스 inter3 인터페이스 안에 가면 매개 변수가 두 개 있는 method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개 있죠. 그래서 앞에 거는 A1, 뒤에 거는 B1으로 method 안에서 처리하고 있죠. 실행할 때 이렇게 실행하고요. 그럼 요 부분이 A1이 이거 뭐 1, 11? 11로 들어가는 거죠. 얘는 21로, B1이 21로 들어가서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람다식이에요. 함수를 줄여서 표현한 거예요. 결국에 얘 method죠. 매개 변수 구현부, 매개 변수 구현부. 그래서 인터페이스에 넣은 거예요. 이 인터페이스는 함수가 하나로 구성된 인터페이스겠죠. 자바에서만 이래요. 다른 언어에서는 또 다르게 사용해요. 자, 그래서 람다식이 이런 거구나 정도만 알고 쓰지 맙시다. 나와 있는 게 있으면 좀 대충 보면 알잖아요. 지금 설명한 수준으로 고민해서 찾아 생각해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자, 요것도 읽어보시고 다시 정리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인터페이스 뭐냐면은, 람다식 뭐냐면은 이런 애들 실행시키려면, Z를 실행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클래스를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아서 클래스를 instance화해서 A라는 instance화된 객체가 나오면 a.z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치죠. 그래서 요 클래스 만드는 작업을 뛰어넘고 바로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 싶어서 람다식 쓴 거예요. 자, 그래서 매개 변수가 없는 경우는 이렇게 짝대기하고 구현부 method가 만들어져 가지고 인터페이스 A가 생성된 거예요. 그래서 a.z 요게 구현부죠. 실행부, 여기 실행부죠. 얘가 실행이 될 거예요. 두 번 쓰면 두 번 실행이 되겠죠. 얘는 요런 이름으로 만든 건데 매개 변수가 b1인 거예요. 얘네는 a1, b1이 매개 변수고 구현부가 이렇게 된 거죠. 실행시킬 때는 b3.z하고 a1과 b1 값을 넣어서 실행시킨 거죠. 자, 이거 그냥 뭐 이런 게 있다 하고 넘어가 버리세요. 워낙 많이 쓰여서 한번 설명해 놨는데 제가 차후 쓸 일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거 뭐 대충 확인해 보시고 본인 뭐 이거 어려우신 분은 버리세요. 뭐 나중에 이런 모양이 있으면 람다식이구나 생각하고 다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